안녕하세요. 하피스 원장 성연재입니다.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되게 중요한 부분, 이제 결정에 관한 내용인데, 하지정맥류 클리닉에 가서 검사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하지정맥류 진단을 받으시고 이제 치료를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들었을 때 담당 의사 선생님들께서 보시고, 아, 여러분들한테는 이게 제일 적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먼저 제시를 해주는 경우도 있으면 당연히 그걸 따라가시는 게 맞는데, 저희가 이렇게 하지정맥류 치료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를 해도 되고 저거를 해도 되고 이렇게 약간 좀 선택의 순간이 있을 때가 간혹가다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어떤 시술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일반 환자분이실 테기 때문에 제가 좀 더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하지정맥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수술을 할 거냐, 아니면 수술이 아닌 비수술적 치료를 할 것이냐, 이 두 개로 나뉘실 수가 있는데, 수술적 방법은 주로 피부에 절개선을 넣어야 돼요. 절개를 하고 혈관 안에다가 이렇게 철사 같은 걸 넣어서 이렇게 끄집어내는 말 그대로 수술이기 때문에 출혈의 위험도 있고, 그 다음에 국소 마취로 하기에는 좀 부담이 돼서 척수 마취를 해야 되고 또 1박 2일 정도 입원이 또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칼을 대고 물리적으로 이렇게 정맥 자체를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다음날 좀 불편하실 수가 있고 통증이 좀 있다고 많이들 얘기를 하셔서 최근에는 정말 한 95%는 다 비수술적 치료로 시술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비수술적 치료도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레이저 고주파가 있습니다. 이 레이저 고주파 이 둘은 열을 이용해서 혈관 안에다가 레이저 카테타나 고주파 카테타를 집어넣어서 혈관 안에서부터 이제 지지고 나와서 혈관 자체를 없애는 방법인데, 이거 말고 열이 아닌 비열이라 그래서 상품명으로는 베나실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마 광고 같은 데 보시면 베나실, 베나실 이렇게 이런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 베나실, 이 cyanoacrylate 생체 접착제는 피를 만나게 되면 되게 빠른 시간 안에 중합체로 이루어져서 혈관 자체를 딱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최근에는 이 베나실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베나실의 유일한 장점은 뭐가 있냐면, 피부와 혈관 사이가 가까운 경우, 즉 다시 얘기해서 혈관의 위치가 피부와 아주 얇게 있는 경우에는 레이저나 고주파 같은 열을 이용한 치료를 했을 경우에 오히려 시술하고 나서 더 그 열 때문에 불편할 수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베나실을 추천을 드립니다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고주파, 베나실, 레이저가 다 같이 쓰일 수가 있죠. 베나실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신경 손상이 없어요. 왜냐면 열을 쓰지 않으니까.
그리고 또 시술 자체가 아주 간단해요. 근데 단점도 하나 있어요. 두 가지 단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비수술적 요법 중에서 가장 비용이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혈관을 하나만 하는 데 있어서 베나실을 쓰기에는 일부만 쓰고 나머지는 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되게 고가예요. 두 번째 단점은 뭐가 있냐면, 이 베나실이 약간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베나실 시술하고 나서 2, 3주 지나서 그 혈관을 따라서 뻘겋게 부풀어 오르면서 가려울 수가 있거든요. 한 10에서 20% 환자에서 많이 나타나는데, 본인이 약간 알레르기성 체질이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 같은 경우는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거 간지러운 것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추천을 안 드립니다. 그러면 레이저나 고주파는 어떤 경우에 쓰일 수가 있냐? 하지정맥류가 오랫동안 진행이 돼서 혈관 자체 확장이 너무 커져 있을 경우, 적어도 한 8mm, 9mm 정도까지 확장이 되어 있는 혈관을 치료할 때는 베나실보다는 열을 이용한 레이저나 고주파가 훨씬 더 잘 폐쇄가 되고 재발률이 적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레이저나 고주파 같이 열을 이용하는 치료를 하면 되는데, 그러면 고주파를 하는 게 더 좋을까요? 레이저를 하는 게 더 좋을까요? 이거는 거의 다 똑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주파보다는 레이저를 좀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레이저는 보다 확실하게 우리가 혈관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이저가 이 비수술적 요법 중에서 가장 오래되었고 가장 검증이 잘 되어 있는 시술법이기 때문에 고주파보다는 레이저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요인이라고 할까요? 고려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또 비용이잖아요, 여러분. 또 안타깝게도 이 비수술적 요법인 레이저나 고주파나 베나실 같은 것들이 아직 건강보험에서 혜택을 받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비급여 항목이다 보니까 아마 병원마다 금액의 차이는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통상적으로 가장 저렴한 것이 레이저고, 그 다음에 고주파, 가장 비싼 가격을 지금 책정하고 있는 것이 베나실입니다. 이렇게 가격 차이가 있기는 해요. 저렴하다고 해서 나쁜 치료법이 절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맞는 치료법을 잘 선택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지정맥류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 가장 첫 번째로 선택하신 시술법은 레이저입니다. 레이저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나는 열로 하는 게 좀 무섭다. 시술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더 활동을 좀 해야 되겠고, 알레르기성 체질이 없다면 베나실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비용적인 측면에서 좀 더 나는 가성비가 좋으면서 좀 확실하게 하지정맥류 치료가 좀 재발이 좀 더 없는 쪽으로 선택하고 싶으신, 물론 세 개 다 재발은 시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없긴 하겠지만 확률적으로 재발이 가장 적다고 알려져 있는 것이 레이저이기 때문에 레이저를 일단 먼저 염두에 두시고 상황에 따라서 고주파를 해야 될지 베나실을 할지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나온 거라고 좋은 게 아니듯이 또 저렴하다고 그렇게 안 좋은 치료법은 아니니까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서 최선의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스 성연재 원장이었습니다.